아버지로부터 미리 재산을 받은 사람이 있는 상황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아버지 명의 재산을 어떻게 나눌까요? 이때 남은 재산을 똑같이 n분의 1로 나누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법은 생전의 증여재산을 고려해서 남은 재산의 분배 비율을 다시 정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채무가 많은 장남이 재산을 안 받기로 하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사해행위가 되지 않으려면 애초에 장남이 분배받을 재산이 없었어야 합니다. 즉, 장남이 아버지에게서 이미 많은 재산을 받았기 때문에 남은 상속재산을 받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된다면 장남이 재산을 받지 않기로 하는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사해행위가 아닙니다. 대법원도 이 경우를 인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참 뒤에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받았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하느냐 많이 문의하시는데, 저는 먼저 채무가 많은 상속인이 피상속인에게서 증여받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엿줍습니다. 만약 채무가 많은 상속인이 많은 재산을 이미 받은 적이 있다면 이 소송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반대로 그렇지 않다면 패소를 면하기 어렵습니다.